오, 잡혔다. 45분 컷. 씨. 와, 드디어. 나 죽으면 진짜 안 돼, 안 돼. 노래 꺼. 빡겜합니다. 노마이크 빡겜. 이거 막판이에요. 한 번 더 하면 나 게임 못해. 나 학교 가야 돼. 아, 로지 겹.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소음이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야미. 5만원 딸 마지막 기회야.
분명은 다다익선이지.
집중해. 완벽한 판단하는 거야.
분명히
한 개. 오케이. 아, 일단 넘어가. 시간 끌면 괜히
목표를 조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뿐이야.
로지가 실비아 죽였다고?
빠르게 습득하고 이동해야겠어.
아, 내가 늦게 갔으면 저 킬 내 건데. 아, 진짜. 아, 나 억울해. 저거 내 킬이었단 말이야.
이쪽이 전공은 아니지만 못할 것도
이 시간에 게임하는 로지야? 나! <laughs> 나밖에 없지 않나?
도심지에서의 작전도 익숙해. 문제
<laughs> 다 있네, 아니 씨.
제법일 거야. 빠르게 습득하고
큐 안 잡힌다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도 이거 45분 만에 잡은 거니까 좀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요?
분명히 전투에 도움이 될 거야.
<laughs> 아니, 어차피 안 잡아주는 것 같아.
조용해 보이지만 여러 기책이 느껴지는 곳이야.
1시간 40분이면 그냥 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나 같으면 포기했다.
튼튼한걸.
이거 승낙각이다.
아직 남아있는 물건이 있을 수 있어.
뭐야, 쉬고 있어.
잘
피해보던가.
아디오.
무섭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니까 왜 날 박아?
전장에서 정보는 언제나 중요하지.
나 안 박았으면 됐잖아. 왜 박아 나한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해가 안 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목표 조준 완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이거 들어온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난 망설이지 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돌아버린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조준, 발사.
이런 곳에서 불을 피우는 건
정신 놓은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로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승나. 현우가 둘.
잘 봐.
평타 견제하다가?
동물과 인간의 그
마지막
아, 이게 맞네? 아, 피했어야 되는데. 다 나가. 승나 내 거야. 뭐야, 얘 왜 죽었어?
아직 남아있는 물건이 있을 수 있어.
<laughs> 아니, 왜 한눈 팔면 죽어있냐, 애들이?
집안에 있다고 절대로 안전한 게 아니야.
음식 따위 먹지 않는다.
전략적으로 대단한 가치가 있는 설비야. 이런 공간은 위험하지. 누구에게나. 보급품이라 전장 생각이 나네.
상자가 주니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Q 맞았으면 땄겠다.
전장 생각이 나네.
포스코로
목표는 조준하고 능력이 발목을
3, 2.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마지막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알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내 만만해? 아주 내가 만만하지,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을 거랑 승나 배달. 졸릴만도 하지, 근데.
기본 중 기본이지.
그냥 밑두개 오함 갈까? 밑두개 오함이 제일 깔끔할 것 같은데. 아, 월계관 가자고요?
대단한 성능이야.
월계관에 미신 가자고? 근데 그럼 공속은 어떡하게?
잘 써주지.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그러라고 보낸 것 같으니.
<laughs> 어? 아니 씨, 진짜 뭐임?
이걸로 끝이야.
그냥 널 그냥 죽일 뿐이야.
어이, 뭐야. 또 나왔어. <laughs> 미뚜기랑 다 가자, 그냥. 아니, 진짜 버그 걸렸네, 근데. 이렇게 잘 나온 거 처음이야. 전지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솔 죽었는데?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아, 보스코어로 뭐 만들지? 그냥 천살구리? 청구 갈까? 아, 근데 공속 어떡해. 아니, 공속 어떡해. 에메랄드 타블렛?
재료 수집도 기본 중
천재인데? 이거? 뭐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을 좋아하지는 않아.
빈틈투성이야.
이걸 놓치고
잠깐이면 충분해.
이걸 놓치고
여기까지.
야, 이거 왜 맞아?
빈틈투성이야. 잠시 집중.
야, 에바야!
잠시
소음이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와, 진짜 조랄 날 뻔했다. 개 못해가지고. 아, 피곤한가 보다, 나도.
잘 가.
들어올 때 이.
도심지에서의 작전도 이제
잠깐이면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누군가가 루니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나 진짜 못했는데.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거는 복구가 왜 하나 더 있냐? 근데. 그러니까 양검무스를 못 쓰는 거 보니까 그냥 졸린 거예요, 저분.
탐나는 물건일수록 주변을 한 번 더 살펴야 해.
야, 헤르메스 레이더 못 참지.
잘 쓸게.
아, 이거 헤르메스 레이더 진짜 좋아요. 아니, 아니다, 그냥 모험 기자. 깡공 깡방이 너무 낮아지는데?
번잡한
오토함수 복사하자.
너무 무겁지 않을 정도로만 챙겨야겠네.
아, 창고. 아, 잠깐만.
잘 쓸게.
아, 맞지? 근데 창고 가면 공속은 어떻게 해요? 공격 속도는 어떡하지?
웬만해서는 놀라지 않는데 이건 좀 놀라운걸?
나만 불안해?
전쟁에서 정보는 언제나 중요하지.
끼면 안 돼. 에라이. <laughs>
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야 해.
몰루. 나는 몰라. 어?
와, 공속이 너무 느려요. 공속이 너무 느려.
다다익선이지.
음식이 문제인데, 아니 한 명 잡는데 솔직히 힐포 하나만 먹어도 돼. 진짜로요. 이거 한 개만 있어도 충분해.
뒤숨을
충분한 줄 알았는데
Open eye, feel the waves cut
아니었나 봐.
이동하는 거 옳은 판단이야.
through me.
좋다, 좋다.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야 해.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빨리 됐다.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작전지를 바꿀 필요가 있어.
그냥 킬 주라.
all because of you.
와, 너무하다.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쌉바가지 없네. 내가 너 진짜 찾는다. 너 진짜 어딨어?
can make me move.
진짜 어딨어?
You can make me move.
작전지를 바꿀
에이, 시체가 없어.
Can make me move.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지지 수고했습니다.
조금 필요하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쎄.
목표물 제거 완료.
그냥 깡공 깡방으로 컷해버리기. 어우, 씨. <laughs> 5만원. 나이스. 아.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